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소드 갓패치 스펙업하기 가장 좋은 시기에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말로 스펙업을 하기 가장 좋은 시기예요. 갓패치가 좀 진행이 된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어제 뭐 버그 때문에 좀 여러가지 논란도 있긴 했지만 사실상 이제 업데이트된 부분이 워낙에 좀 해자스럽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 활용하시게 되면은 무과금 유저분들도 스펙업을 좀 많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 바로 헬모드입니다. 지금 이제 헬모드가 상당히 좀 핫하죠. 저는 이제 24 다시 이제 36에서 멈췄는데, 이 헬모드가 좀 해자인 이유가 그냥 단순히 클리어 해가지고 최초 보상으로 다이아 얻는 것 뿐만 아니라 센스 있게 미션에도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헬모드도 이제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고, 참고로 이 헬모드 같은 경우에는 하드에 비해서 100다이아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300다이아씩 주기 때문에 요것만 헬모드만, 물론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도 뭐 다 이제 클리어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클리어 하시게 되면은 다이아를 정말로 많이 모으실 수가 있어요. 저도 지금 이제 300개 꽤 썼거든요. 썼는데도 지금 3만 개가 쌓여 있는 상태여서 다음번 이제 영우도 이제 저는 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요 다이아를 통해서 어떻게 스펙업을 하냐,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제 픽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캐릭터들이 있죠. 아네사, 이조대, 그리고 피닉스 아네사가 있는데, 아네사는 무과금 유저분들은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아네사는 이제 레이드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으로선. 그래서 뭐 진짜 랭커분들이 아닌 이상 쓰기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패스하시고, 그럼 누굴 써야 되냐, 이졸데하고 이제 피닉스를 이제 뽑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졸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면 삼성까지 찍어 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삼성부터 이제 스킬 레벨이 플러스 1이 되죠. 그래서 이제 스킬의 효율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삼성까지는 웬만하면 찍어주시고, 여유가 있으면 5성까지도 찍어주시면 좋죠. 저는 이제 운이 좋게도 좀 잘 나와줘가지고 5성을 찍었습니다. 5성 찍게 되면 아시겠지만 스킬 레벨이 5렙이 되게 되죠. 그러면은 요 이제 받는 피해가 피해 감소가 이제 20%가 붙기 때문에 완전 개꿀이죠. 그래서 저거 때문이어도 사실 20렙, 아니 그 5초월 해주시는 게 좋긴 한데 그게 막 쉽지는 않기 때문에 나 뽑았는데 좀 잘 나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3초월에서 5초월까지 가주시면 되고, 사실 이조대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피닉스. 이번에 피닉스는 반드시 5초를 하셔야 됩니다. 5초월이 정말로 중요해요. 피닉스 자체 효율이 되게 좋은 펫이죠. 아시겠지만 공격력 받는 치유, 그리고 추가 피해, 피해 감소 등 옵션 자체가 너무나도 좋아요. 그래서 꼭 반드시 이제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초를 또 이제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5초까지 꼭 시켜가지고 활용해 주시게 되면은 전투력 상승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실제로 이제 스테이지 진행하는데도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렇게 이제 다이아 써가지고 뽑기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마일리지가 차오르게 되겠죠. 그래서 그 마일리지를 통해 가지고 선택권 받으시면 되는데, 이 선택권 구매하실 때 약간 좀 주의사항이 있어요. 어떤 주의사항이 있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소환권은 더 이상 이제 뽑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건 좀 손해인 거고, 요거 말고 이제 선택권을 가셔야 되는데, 처음에 이제 그 1600포인트로 한번 선택권 주거든요. 그래서 그 선택권 한번 구매하시고, 요거 4000, 2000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소울로 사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해요. 왜 그러냐면 소울로 살 수 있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소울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얻는 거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일리지를 통해서 구매하는 거랑 합쳐져 가지고 조금은 더 저렴하게 이 캐릭터 선택 소환권하고 펫 선택 소환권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웬만하면 마일리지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나는 소울도 이제 풍족해서 이것까지 다 했다라는 분들 제외하면 무과금 유저분들 그런 분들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요 레어 소울을 사가지고 그걸로 이제 이 5성 캐릭터 선택 소환권을 이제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고, 거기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캐릭터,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떤 캐릭터 뽑으면 좋을지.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2조대를 좀 추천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리사라든지, 리사 이제 더 이상 픽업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리사라든지 뭐 다른 캐릭터를 뽑으셔가지고, 저는 지금 고민이에요. 선택권 얻으면 멀리는 5초를 할까, 아니면 갤러헤드를, 좀 갤러헤드도 5초는 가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갤러헤드를 더 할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멀리는 5초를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laughs> 5초라면은 아무튼 간에 이제 스킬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spec up을 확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는 좀 전투력이 그렇게 높지 않았었는데 지금 81만일 거고, 사실 이제 K까지 끼게 되면 전투력이 확 올라가게 되거든요. 지금 이제 제 파티가 이제 갤러헤드 파티라 가지고 그래서 좀 전투력이 낮은데, 그거까지 끼게 되면 거의 이제 90만 육박하는 이제 전투력으로 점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번 이제 헬모드를 잘 활용하시게 되면은 성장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